야, 진짜 시끄럽네. 이 똥게임기들의 합창. 좀 줄이고. 소리가 안 들린다. 목소리가 안 들려. 지난 시간에 투표를 통해서 똥게임기에서 진정한 게임기로 변하게 될 게임기를 뽑았습니다. 그 게임기는 안녕하세요, Dr.K입니다. 자, 똥게임기들의 합창 정말 우렁찹니다. 이 지구 환경을 오염시키는 놈들, 기왕 만들 거 조금 더 돈을 써서 안 팔리더라도 좀 재밌게 만들지. 뭐 지난 시간에 리뷰에서 보셨듯이 제가 제일 싼 녀석들부터 이렇게 리뷰를 했는데 갈수록 안 좋아지는 그런 결과를 보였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러 개를 샀지만 다 정말 돈 낭비이기 때문에 슈퍼마리오 3 정도 뭐 생각하고 사시는 그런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저처럼 개조가 가능하신 분들의 경우에 하우징용으로 뭐 구매하면 그나마 그래도 그건 낫습니다. 왜냐하면은 뭐 개조용으로 나오는 하우징은 없지만 뭐 일반 여러 게임기 케이스만 사더라도 보통 10달러 정도는 하기 때문에 뭐 하우징용으로 샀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개조가 쉽지는 않죠. 이런 게임기들 제가 예전에 개조했던 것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투표에서 1등을 한, 압도적으로 1등한 녀석이 바로 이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봐도 깔끔하죠. 뭐 개조하기 좋게 딱 생겼습니다. 두께도 있고, 뭐 물론 개조하기에는 크기 때문에 얘네 둘이 제일 좋겠지만 눕혀놓으니까 좀 소리가 좀 덜 나는데, 자, 어떤 기판으로 개조를 할 것인가 고민을 조금 했었는데 라즈베리 파이 제로 2를 쓰기에는 조금 아깝죠. 네, 아무리 좋게 만들어도 똥게임기이기 때문에 이 라즈베리 파이 1은 제가 빨리 재고를 소모해야 되기 때문에 이 라즈베리 파이 1을 선택해서 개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기판이 여기 쏙 들어가죠. 배터리 크기가 문제가 되겠는데, 자, 이 게임기는 제가 예전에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 스틸 케이스로 만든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라즈베리 파이 제로가 들어갔는데, 뭐 이 게임기 만들 때만 하더라도 상당히 빡빡하게 힘들게 만들었었는데 이 작은데 들어갈지 뭐 모르겠습니다만 뭐 해봐야 되겠죠. 뭐 제 제작 실력 같은 게 또 초창기랑은 조금은 다르기 때문에 뭐 저도 약간은 발전한 면이 있기 때문에 초창기에 만들어서 뭐 약간 퀄리티가 떨어져서 그런지 영상은 떡상을 못했는데 초창기에 만들었던 제품이라 또 제게 애정이 남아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네. 내부에 들어가는 부품은 이거와 거의 흡사합니다. 뭐 아두이노 같은 것도 넣지 못하기 때문에 사이즈 때문에 그런 것도 GPIO로 대체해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다란 케이스에 넣을 때도 쉽지는 않았는데 과연 잘 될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한번 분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내부는 어떻게 되어 있을지. 자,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아, 이게 또 이렇게 말아서 들어가야 되는 구조네요. 디스플레이가. 네, 뭐 기판은 이렇게 생겼고, 여기에는 500mAh라고 써놓고 안에는 400mAh를 넣어놨습니다. 와, 이런 이 통수, 와, 정말. 네, 뭐 내부는 이렇습니다. 통고무로 아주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작감이 안 좋았네요. 기판에 납땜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놔서 뭐 개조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다른 게임기도 다 똑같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궁금해서 예전에 댓글로 한번 궁금하다고 하신 분이 계셔서 다른 게임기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는 김에 완전히 같은 구조는 아닙니다. 네, 아마 뭐 칩은 비슷하겠죠. 네, 일단 배터리는 뭐 너무 작아서 사용이 안 될 것 같고, 뭐 400mAh면은 라즈베리 파이 제로가 들어갔을 때 뭐 거의 1시간 사용할까 말까, 1시간도 못 사용할 것 같습니다. 이야, 테이프는 진짜 강력한 걸 썼네요. 와, 진짜 안 떨어지네. 네, 뭐 요건 가지고 있다가 또 나중에 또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스피커도 물론 재활용해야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 딱 맞는 스피커를 쓰는 게 좋으니까. 아, 그러고 보니까 이게 공간이 이 정도 놓으면, 아, 이 스피커. 네, 와, 정말 공간이 큰인데요. <laughs> 이 정도면 배터리도 다시 저걸로 그냥 써야 될 것 같은데 거의 공간이 없어서 뭐 요 정도에 놓으면 될 것 같긴 한데, 이 SD카드도 빼서 쓸 수 있게, 네, 뭐 이런 것도 다 잘라야 되겠죠. 네, 조금이라도 공간을 줄이기 위해서. 야, 이 정도로 이렇게 뭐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뭐 쉽지 않은 DIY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상판도 한번 뜯어봐야 되는데, 이야, 큰일 났다. 이거 빡빡하네. 하다가 깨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이야, 씨, 손상이 조금씩 생기네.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어떻게 이렇게 분해하기 어렵게 만들어놨지? 와, 이쪽으로도 안 되고, 아, 손상될까봐 힘으로도 못 뽑고, 아, 정말. 야, 이렇게 하면 부러질 것 같은데 부러지질 않고 이게 버티고 있습니다. 와, 어우, 드디어 나왔다. 우와, 아, 진짜 대박이다. 야, 저 밑에도 안 빠지네. 이야, 진짜 그냥 부러뜨리고 싶습니다, 이거 진짜. 와, 아, 이 밑에 안 빠지는 이유가, 야, 이게 이중으로 붙어 있는 거였습니다. 야, 진짜 어쩐지 안 빠지더라. 이야, 정말 대단합니다. 야, 이 안에 드라이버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와, 어쩐지. 아, 제가 이 두 군데를 부러뜨려서 이게 열린 거였습니다. 이야, 대박 진짜. 네, 아무튼 이렇게 됐고, 디스플레이를 이제 넣어야 되는데, 자, 이 SPI 방식의 디스플레이 딱이죠. <laughs> 예, 딱 들어맞습니다. 야, 정말 딱 들어맞네요, 정말. 아, 살짝 저기가 안 맞네. 뭐 이쪽에 자르면 되죠 뭐. 기판도 조금 잘라내고 이제부터 쭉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딱 맞게 닫히는데 또 문제가 측면을 풀 화면으로 나오게 이렇게 딱 맞추려고 이쪽을 너무 많이 깎아내다 보니까 패턴이 나간 쪽이 몇 개가 있습니다. 네, 이 SCK가 나가서 여기다가 살짝 요 패턴 지나가는 데다가 살짝 연결해 주면 될 것 같고, 뭐 LED는 여기 연결하면 될 것 같고, 요 두 개가 문제인데 뭐 납땜을 잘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제 소프트웨어 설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레트로파이 홈페이지로 들어가셔서 네, 레트로파이를 다운로드 받습니다. 제로의 경우에는 이걸 받으면 되고, 네, 그리고 파이 이메이저를 실행을 시킨 다음에 이제 SD카드를 FAT32로 포맷을 시킨 다음에 방금 전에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 레트로파이를 선택을 하고 저장소 마이크로 SD카드를 선택을 해준 다음에 쓰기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ILI9341 SPI LCD를 사용하기 위한 드라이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라즈베리 파이에 방금 전에 구운 이미지 SD카드를 넣은 다음에 부팅을 해서 그리고 조이패드까지 설정을 한 후 스타트 키를 눌러서 에뮬레이션 스테이션을 종료시킨 다음에 나오는 command 창에서 이것들을 하나씩 입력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인터넷이 연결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뭐 다른 거는 다 그대로 치면 되는데 여기 옵션이 있습니다. 옵션의 경우에는 제가 사용할 SPI LCD가 2.8인치이기 때문에 옵션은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옵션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콤마 콤마까지 입력을 한 뒤에 etc 폴더에 있는 rc local 파일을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명령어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네, SD카드를 컴퓨터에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 boot partition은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config txt를 열어주신 다음에 disable overscan 1 이것을 설정해 주시고, 예전에 제가 젤다 게임기를 만들 때는 이 SPI를 ON을 uncomment 시켜줬었는데 레트로파이가 변경되면서 이런 코드들이 약간씩 변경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뭐 이제 해상도 설정, 그 다음에 뭐 요 정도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반대로 넣을 경우에는 rotate를 알맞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러면 이제 바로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네, 이제 소프트웨어 설정까지 끝났고 전에 사용했던 3인치 그리고 3.2인치는 5V에 연결하면 더 밝고 잘 나오는데 2.8인치의 경우에는 5V에 연결하니까 중간에 화면이 나가버리기 때문에 제가 3.3V로 다시 변경을 해주었습니다. 자, 한번 그러면 이제 화면이 나오는지까지 보고 작업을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이패드까지 연결을 하고, 네, 화면이 잘 나오네요. 네, 이제 나머지 작업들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GPIO 세팅을 위해서 레트로파이 setup에 들어온 다음에 Manage Package, 여기서 드라이버. 네, 저는 이미 install을 했지만 여기서 OK를 눌러서 MK Arcade 조이스틱 드라이버를 install 해줍니다. 스타트를 눌러서 Emulation Station을 나가줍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아까 전과 마찬가지로 동영상 설명에 있는 명령어를 그대로 치고 들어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서 네, custom map이 5번이고 그리고 GPIO. 자, 이 17번은 핀 넘버 17번이 아닙니다. 이 그림에 보듯이 11번 핀이 GPIO 17번이기 때문에 네, 이것이 순서대로 down, up, left, right, start, select, A, B, R, Y, X, L 이렇게 됩니다. 네, 이렇게 하고 Ctrl X, Yes 눌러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야, 이 배터리 가장 얇은 1000mAh 짜리인데 네, 뭐 어림도 없습니다. 400mAh짜리도 거의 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방법은 뭐 어쩔 수 없이 흉하지만 여기 이렇게 붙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원래 있던 스피커보다 더 작은 스피커를 제가 준비를 해봤는데 이 HDMI 때문에 여기에는 위치를 못 시켜서 이쪽까지 해봤는데 여기도 위치가 안 됩니다. 여기도 이쪽에 닿아서 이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나마 여기 제일 공간이 많이 남기 때문에 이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뭐 구멍을 그래서 4개 정도만 뚫고 이거는 뭐 열이 빠져나가는 용도로 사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배선을 약간 잘못해서 여기다 연결하면 안 되고 이것이 스위치로 가야 되는데, 네, 그리고 또 제가 이 승압 모듈을 잠깐 떼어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뭐 USB 기기를 뭐 게임패드라든가 뭐 그런 기기들을 연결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마이크로 5핀 단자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full size USB는 뭐 당연히 안 들어가죠. 네, 이렇게 여기다가 연결하면 되겠고, 네, 승압 모듈도 다시 부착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오디오 파트가 되겠습니다. 네, 오디오 앰프고, 네, 라즈베리 파이 제로에는 오디오 단자가 없기 때문에 GPIO 단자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이쪽에서 GPIO에 입력되고 여기는 스피커, 그리고 여기는 전원 5V를 사용해도 되고 3.3V를 사용해도 됩니다. 네, 오디오 GPIO는 GPIO 18, 19번 그리고 12, 13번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18번도 이미 사용되었고 여기서 12번도 이미 사용되어서 제가 여기에 있던 12번을 이쪽으로 옮겼습니다. 여기는 GPIO 20번. 그래서 조금 전에 수정해 주었던 뭐 MK arcade joystick configuration 파일, conf 파일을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 다시 여기를 20번으로 해서 다시 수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GPIO 12, 13번 그리고 그라운드를 오디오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Config.txt 파일에 들어가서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닫으려고 보니까 선이 하나가 떨어졌네요. 자, 이제 뚜닷인데 이 두꺼운 선들 때문에 잘 닫힐지 모르겠습니다. 잘 위치를 잡아서 뚜닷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뚜닷 하기 전에 이 마이크로 SD 카드 그리고 이 마이크로 5핀 단자가 나갈 구멍을 뚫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말 긴장되는 뚜다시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야, 이게 생각을 많이 해서 배치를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또 이게 닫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네, 아무튼 상당히 긴장되는 뚜다시입니다. 야, 잘 닫혀야 되는데. 네, 아주 기분 좋게 앞면은 소리가 났습니다. 뒷면이 문제인데 과연, 야, 좀 살짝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아유, 그냥 드라이버로 고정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따닥 소리가 안 나네요. 아, 네. 뭐 앞면은 어쨌든 확실하게 닫혔기 때문에 일단 드라이버로 승부를 보겠습니다. 아, 앞면은 네, 약간 뚱뚱해서 네, 닫히진 않네요. 확실하게. 아, 뒷면 아마도 이 스피커 때문에, 아, 이 스피커가 문제네요. 아, 이어폰 잭 이 구멍. 네, 아까 전보다 살짝 낮이긴 했는데 아무래도 요 스피커, 네, 스피커가 범인인 것 같습니다. 네, 어쩔 수 없네요, 이게. 네, 뭐 이 정도로 만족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똥게임기에 DK 네이밍 붙이기는 좀 그렇고 그냥 스티커 하나, 레트로 스티커 하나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요것만 붙여줘도 훨 낫죠. 네, 완성. 네, 많이 뚱뚱해져서 네, 닫히지가 않습니다. SD카드가 완전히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뺄 때 뭐 이렇게 도구를 사용해서 뺄 수 있도록 아래까지 좀 많이 파줬습니다. 네, 뭐 이렇게 뺄 수 있도록. 네, 그리고 네, 이런 젠더를 이용해서 네, USB 기능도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충전. 네, 충전은 이렇게 내부가 비치기 때문에 충전이 완료되면은 파란색으로 변하는 걸 보고 충전 여부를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똥게임기를 이렇게 라즈베리파이 게임기로 만들었는데, 아, 이렇게 어렵게 간신히 닫은 경우에는 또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또 간혹 있습니다. 과연 작동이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다행히도 작동이 됩니다. 부팅 시간은 파이 제로기 때문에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네, 이렇게 레트로파이로 부팅이 되었습니다. 네. 생각보다 뭐 조작은 일단 잘 되는데 게임에서 어떨지 한번 뭐 격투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라를 여기 이 플러스 마이너스로 에라를 잡아놨습니다. 네, 화질도 상당히 좋고 프레임도 상당히 잘 나옵니다. 그런데 이게 뭐야? 야, 이게 상하 반전이 됐네요. 아, 파이널 번 알파 이거 상하 반전되면 절대 못 고치는데 이거 구글링에도 안 나오는 거. 아, 다른 코어들은 속도가 전혀 안 나옵니다. 거의 할만한 수준이 못 되기 때문에, 야, 조작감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좀 느리더라도 컨트롤러가 정확하게 지원되는 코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정말 느리네요. 아, 파이널 번 알파가 속도가 잘 나오는데 예전에 제가 상하 반전된 적이 있었는데 구글링에도 답을 못 찾았었습니다. 야, 이거 뭐 장풍 한 번이라도 한번 쏴보자 그래. 야, 역시 고무 재질 패드라 기술 쓰기가 상당히 어렵네요. 네. 아, 아쉽게도 이 아케이드 아까 전에 킹 오브 파이터 94 보셨듯이 파이널 번 알파 코어로는 속도가 잘 나오는데 아쉽습니다. 뭐 다른 거 GBA라던가 뭐 메가드라이브 정도 즐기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래 똥게임기는 개조하면 바로 제가 나눔을 해서 드리는데 추첨을 통해서, 아, 이거는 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배터리도 밖에 나와 있고 닫히지도 않고 코어 설정은 지금 반대로 돼 있어서 할 수도 없고, 또 그리고 이 뒷부분도 뭐 이렇게 닫히지 않았고 간신히 닫았기 때문에 드리고 나서 뭔가 내구성 문제가 벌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서 오랜만에 또 제가 이 SPI LCD를 사용해서, 정말 저렴하죠. 이 LCD는 뭐 HDMI LCD에 비해서 가격이 뭐 거의 3배가량 싸기 때문에, 그리고 화질도 방금 보셨듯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파이 제로 2를 넣어서 이 게임기를 한번 개조해 가지고 그때는 제대로 만들어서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봐도 너무 좀 드리기가 애매합니다. 네, 뭐 드리자마자 고장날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뭐 이렇게 정말 줘도 안 갖는 똥게임기를 라즈베리 파이 제로, 뭐 저성능이긴 하지만 제로 1을 넣어서 이렇게 레트로파이 게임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Dr.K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차고 도움이 되는 IT 정보, 리뷰 그리고 신박한 DIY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